안녕하세요, 최정훈입니다. Buy signal 매수 신호가 번쩍번쩍 들어온 최고의 암호화폐 3종에 우리의 시바이누가 또 들어왔어요. 이번에는 블록체인과 웹3 개발자 겸 애널리스트 인도인 바린더싱의 강력 추천입니다. 시바이누 왜 올라가는지 필요없는 내용 다 날려버리고 내용 빠르게 볼게요. 극단적으로 싸대요. 근데 그냥 싸구려라서 산다는 게 아니라 massive gain, 엄청난 이득을 만들어낼 거라는 거죠. 이 강세장에서요. 산티멘트, 이름만 들어도 인도 느낌 나죠. 인도가 IT, 뭐 금융공학 이런 데서 천재들 계속 배출하는 거 아실 겁니다. 영국 총리 리시 수낙도 인도 출신, 지금 유튜브 보시는 것도 사장이 인도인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 IBM, 어도비 이런 초대형 글로벌 기업도 인도 출신의 CEO들이 장악을 하고 있죠. 그 머리 좋은 인도인이 말을 하는 거예요. 비트, 이더, 그리고 탑급의 알트코인들이 buy zone, 매수 가능 범위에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탑급의 알트코인 뭐예요? 당연히 시바이누죠. 카르다노 이런 거 제끼고 그냥 시바이누만 볼게요. RSI 매수세 매도세 확인하는 지표인데 38, 지금 두 번째로 강한 매수 신호 뜬 코인이라는 거죠. 2위. 그래서 투자자, 차트쟁이들이 볼 때 이번 강세장에 어마어마한 수익이 기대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시바이누가 이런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는 단타 종목이 아니잖아요. 지금 여기서 최고의 코인 3개로 꼽은 카르다노, 리플 얘네랑 시바가 뭐가 달라요? 밈코인이죠. 테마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지금 가장 핫한 게 시바이누인 거죠. 지금 차트상으로도 상승 나올 게 다들 보이는데 이 밈코인 입소문 한번 타면 수십 배, 수백 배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시바이누 이미 우리한테 2만 배 상승 기적도 보여줬다는 거죠. 리플과 카르다노 거의 불가능한 이런 미친 급등, 왜 시바이누만 가능한 거예요? 제가 밈코인 사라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밈코인의 속성이 뭐냐? 트론의 창립자 저스틴 선이 말했습니다. 공정한 시작, 사람들의 참여. 이게 무슨 말이냐면 누구나 할 수 있고 입소문으로 상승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기가 생겼을 때 가장 큰 폭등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다들 아시는 밈코인의 대표 도지나 시바를 보더라도 비트코인이 고점을 찍을 때가 아니라 그 이후 1년 뒤부터 급등이 시작됐는데 이것만 놓고 봐도 비트코인이 시장으로 끌고 오는 자금이 다음 타자로 밈코인을 선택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번 네 번째 반감기 이후에 밈으로 자금이 쏠린다는 거 모두가 당연히 알고 기대하고 준비한다는 건데 200배, 300배 이런 폭등이 그 이후에 나온다는 거죠. 그때 나도 이런 수익 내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적금하듯이 매주 로또 살 돈으로 매집을 시작해 놓으셔야 해당 시점에 수익 극대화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지금 내가 당장 1,000만 원 있다고 올인 들어가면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나요? 코인이 100배, 1000배 올라도 실제로 내가 100배, 1000배를 먹나요? 비트코인을 내가 100만 원에 샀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너무 좋겠죠? 이 1억 원 됐을 때 수익 크게 내고 빌딩 주인 됐을 것 같죠? 근데 볼게요. 이게 400만 원 됐어. 안 팔아요?
1,000만 원 됐어. 안 팔고 참아요? 2천만 원 됐어. 이래도 안 팔아? 근데 가격이 떨어집니다. 무슨 생각 들어요? 팔걸! 나는 병신인가? 이 암호화폐 코인 어디다 쓴다고? 이 데이터 쪼가리가 1,000만 원, 2천만 원 찍었는데 이런 가격에서 내가 못 팔고 아 계속 떨어지네 하고 불안해 하는데 다시 1,000만 원을 또 찍어요. 무슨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하고 팔죠. 근데 내가 파니까 2천만 원 가네, 4천만 원 가네, 아니 8천만 원? 세상이 미쳤나 하는데도 내가 같이 들어가죠. 내가 들어가니까 4천만 원 되죠. 울면서 나오죠. 근데 또 8천, 그리고 1억을 찍습니다. 미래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이걸 어떻게 버텨요? 손절하거나 물타기 하거나 익절해도 그 다음 더 올라가면 배 아프고, 코인은 100배를 뛰었는데 기분이 안 좋아. 벌지를 못해. 그래서 장기로 갈 때는 내가 오래 가져가도 흔들리지 않을, 부담 가지 않는 금액으로 정말 마라톤 하는 것처럼 가셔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200배 간다, 300배 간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이 밈코인으로 해봤기 때문이에요. 밈코인으로 먹었다고 하면 저는 저거 그냥 나보다 운이 좋아서 잘 때려 맞춰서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이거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 그럴 수가 없고요. 전략이 없이 들어가면 가격 빠질 때 버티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큰 수익 절대 못 내는 거예요. 제 영상 쭉 봐주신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코인 한지는 햇수로 8년 차고요. 원래 소위 말씀드리는 단타충이었어요. 딱 5천으로 해서 목표 수익률 월 5%로 잡고 그땐 단기만 했죠. 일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제 인생 처음으로 자산 100억 넘게 해준 코인, 하던 일 접고 코인 올인하게 해주네. 딱 두 개가 있었는데 그게 이 밈코인입니다. 제가 직접 해본 거니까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뭐 대단한 사람이라고 뭐 미공시 정보, 뭐 세력 이런 거 접할 기회도 없었고, 구독자님들하고 다를 거 하나도 없이 그냥 남들 다 하는 코인, 내가 뒤처지면 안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에 시작을 했었는데요. 같은 정보, 같은 기회, 같은 능력인데도 제가 여기까지 늘릴 수 있었던 단 한 가지 차이점, 이런 흔한 정보에도 직접 해보고 깨닫고 확인한 이 밈코인에 확신을 갖고 들어갔다는 거예요. 제가 항상 우리 도지, 우리 시바 이렇게 말을 하죠. 저한테 100억 벌어준 게 두 개가 얘네예요. 지금 4차 반감기 지나갔죠? 그땐 3차였는데요. 전 세계에 있는 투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몰려드는 때였고, 이 비트가 개당 1,000만 원 정도? 그거 빼면은 지금하고 상황이 똑같습니다. 대신에 밈코인 인지도는 지금보다 훨씬 낮았고요. 알트코인이라고 했는데 그때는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도박, 투기, 사기다 이렇게 비난을 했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로 조금씩만 먹다가 지금 여러분들이 제 영상으로 정보 얻는 것처럼 밈코인이 폭등할 거라 이런 정보를 보고 제가 더 찾고 확인해보고 나서 이거 걸만하다 이런 판단을 해서 시드 중에 4천만원 리스크 감수하고 밈코인에 나눠서 들어간 거였고요.
그 중에서 도지코인, 시바이누 순서대로 터져줘서 지금 자산의 대부분이 아직도 그때 번 수익인데 말로만 하면 못 믿으시니까 직접 보여드릴게요.
예, 보유 종목은 제가 모으고 있는 거라 잠깐 가려 놓을게요.
제가 엄청나게 잘 번 것도 아니에요. 제 기억으로 20년, 21년 이 사이인데 이때 도지가 반년 동안 36배 올랐고 시바는 유명한 사람이 400만원으로 1조를 벌었어요. 저 그때 4천 나눠 넣어서 40억도 못 벌었는데 그거 가지고 어디 대박 냈다고 명함도 못 내는 그런 폭등 시기 황금기였고, 그 다음 비트코인이 다시 2000대까지 떨어졌을 때 전 이걸 겪어봤으니까 오히려 지금이 기회다 이렇게 확신을 했고, 비트 위주로 다시 들어가서 두 번째 불린 게 160억이에요. 지금은 거기서 크게 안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또 확신을 하는 거예요. 4차 반감기 지나갔고 오는 연말 연초에 비트 all-time high 찍는 불장 올 거다 반복해서 말씀드리잖아요. 저도 작은 시드로 시작했던 사람이고 여러분들도 이거 똑같이 가능한 이야기란 뜻이에요. 가장 중요한 거 뭐예요? 타이밍 그리고 시드인 거죠. 이 타이밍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밈코인의 진짜 폭등하는 시기, 제가 언제라 그랬어요? 비트 고점 이후라 그랬죠. 그러니까 1년이 남지 않았죠. 이거는 그럼 문제가 안 돼요. 중요한 건 시드가 되는 거예요. 제가 시작할 때 5천이 아니고 2천으로 시작했으면 지금 총 자산이 170억이 아니라 80억일 거잖아요. 그럼 어때요? 100억 찍고 싶으니까 지금도 단타랑 단기 하루 종일 열심히 하고 있겠죠. 지금처럼 유튜브 찍으면서 정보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절대 안 나오죠. 제 정보, 행동 다 똑같은데 이 금액 차이 때문에 지금 인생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진짜 시작이 중요한 겁니다. 타이밍이 왔을 때 얼마 준비로 시작하느냐. 제가 겪어봤으니까 정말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이거 알지만, 겪어보셨지만 솔직히 그냥 숨만 쉬면서 살아도 나가는 돈이 만만치 않은데 이거 시드에 더 빼놓는 거 어렵다고 생각하셔서 그냥 시도할 엄두를 못 내시는 분들 많으신 거 제가 잘 아니까 이거 제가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거 도와드릴 건데 대가 하나도 바라지 않고요. 한 분 한 분 처한 상황이 다르시니까 1대1로 도와드리는 거는 불가능해도 제가 매일 이렇게 입수하는 파편 같은 정보들 전달해드려서 이거를 자기 거로 만드셔서 언젠가는 성공하실 거라고 확신을 하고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또 제가 겪어봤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계속 영상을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불장 대비해서 시드 미리 늘려놓으려면 뭘 해야 되는지 바로 알려드릴 건데요. 제일 중요한 거, 보이지 않는데 중요한 거, 기회비용이에요. 쉽게 말하면 전략에 맞지 않은 종목에 들어가서 내 시간, 내 돈 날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코인판에 불장이 와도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코인, 밈코인들은 다른 코인과는 비교가 안 되는 상승 보여주는 거 다들 아시죠? 대표적으로 도지나 시바이누, 일론이 트위터에 한마디 언급하면 몇천 프로, 몇만 프로 상승이 나오잖아요. 여기에 불장이다? 여기 시너지로 최소 몇만 프로 확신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당연히 저도 일론 머스크가 관심 두는 종목 위주로 보고 있고, 도지랑 시바는 원래 유명하기도 하고 이미 많이 뜬 코인이니까 다른 사례를 말씀드리면 과거에 그록이라는 코인도 일론 머스크를 통해서 급등했던 코인인데요. 이거 머스크의 AI 챗봇 이름 따와서 만든 밈코인인데 다른 거 하나도 몰라도 그냥 머스크랑 관련됐다는 거 하나만 미리 아셨어도 9일 만에 290배, 29,000% 미친 수익 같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또 머스크가 트위터 프로필을 트롤이라고 바꾸니까 다른 이유 하나도 없이 이름이 트롤인 밈코인이 그날 바로 2700%, 27배 급등을 했죠. 그록과 트롤에 투자한 사람들 선견지명이 있었나요? 절대 아니죠. 그냥 일론 머스크 이름만 듣고 투자한 거고 그거만으로 27배, 290배 먹어간 거예요. 보세요. 이때는 머스크의 스페이스X, 스타쉽을 발사했다는 실제 호재가 실현됐는데도 꼴랑 6배였는데 얘네는 그냥 이름만 가지고도 27배, 290배 이런 폭등을 한 거잖아요. 지금 제가 알려드릴 코인, 일론 머스크와 밀접한 연관이 있으면서 시기적으로 비트 반감기 막 지나갔고 불장 시너지까지 받아서 진짜 수만 퍼센트 이상 예상할 수 있는데 해외 기사에서도 언급이 거의 안 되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름도 몰라요. 지금 미리 매수해두기 가장 적합하다는 거죠. 이제 비트코인이 2억 간다, 20억 간다, 역대 최고가가 연말에 기대되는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수익 극대화 하시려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일론 머스크를 잘 따라갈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코인 내용과 재료 그리고 제가 잡은 매도 타점, 목표가 다 대가 없이 알려드릴 건데 목표가부터 15만 퍼센트 1500배 목표가 세팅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에 확신하니까 지금 단타 치면서 나오는 수익들 절반 정도는 여기에 계속 붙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냥 여윳돈 생기면 족족 업비트에서 이 코인 되는 만큼만 모아 놓으시면 진짜 너무너무 행복한 내년 될 거라 저는 확신하고요. 2024년 내 인생 가장 중요했던 한 해, 인생이 바뀌었던 그 지점으로 기억하실 겁니다. 선택은 자기 몫이니까 사든 말든 맘대로 하시고, 다만 종목 훔쳐다 돈 받고 파는 그런 유료방 업자들, 사칭업자들이 있어서 이런 사람들이 잘못된 정보 섞어주면 오히려 피해를 입을 수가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님 맞는지 확인만 한번 하고, 확인만 되면 대가 없이 바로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 이 일론 머스크 관련 코인 뭔지 들으실 분 지금 010-8204-8285 빨리 좀 사, 빨리 팔어. 8204-8285 빨리 좀 사, 빨리 팔어. 여기로 머스크 이렇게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세요. 절대 뭐 대가 요구 없고 무조건 그냥 드리는 거니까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이거 꼭 좀 주워 담으셔서 행복한 인생, 편안한 인생 누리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우리나라는 한평생 열심히 일해도 서울에 내 집 하나 마련하는 게 불가능해졌고 출산율은 너무 심각하게 떨어져서 국민연금 내가 다 받을 수나 있는지, 내가 나이 들면 대체 무슨 돈으로 대체 어디서 살 수 있는지를 진짜 진지하게 걱정해야 됩니다. 남에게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짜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욕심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도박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더 늦기 전에 결정 내리셔야 됩니다. 정보는 제가 드릴게요. 방향을 보여드릴 테니까 발걸음은 직접 떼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돈 되는 정보 계속 모아오겠습니다. 최정훈이었습니다.